네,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이러고 시작하는 건가요, 바로? 뭐 얘기도 없이 바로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희관입니다. 어, 한국도핑방지위원회 아, 정말 오랜만에 찾아왔는데 지난번에 제가 지니로 분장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정말 색다른 모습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제 인생 이야기를 좀 듣고 싶다고 해서 제가 멀쩡한 차림으로 오늘 이렇게 왔는데 제 인생 이야기 한번 진솔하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국도핑방지위원회랑 인연이 좀 있으신가 봐요.
아, 저는 뭐 선수 시절에 교육도 받았고 도핑 검사도 했고 은퇴 후에 정말 홍보 영상도 찍으면서 어, 한국도핑방지위원회 거의 뭐 반 홍보대사가 아닌가 어, 이런 생각을 하는데 감사패 저 이 정도면 좀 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홍보대사패나 너무 좋을 것 같고 저는 항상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오늘은 그 도핑 검사 관련한 썰을 듣기 위해서 선수님을 모셨는데요.
네. 출연료 좀 더 주시면 재밌는 썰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데.
제가 그럼 건의해 보겠습니다. 좀 더.
알겠습니다. 너무 더운데 좀 이동하면서 네, 가시죠. Follow me. 예.
네, 선수님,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근데 너무 요즘 감사하게도 여기저기서 찾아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방송하랴, 야구 해설하랴, 어, 정말 유튜브도 하고 있기 때문에 바쁜 나날들을 좀 보내고 있지 않나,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운데 혹시 선수님은 이렇게 더울 때 어떻게 견디시나요?
그러니까 더운데 이렇게 밖에서 촬영을 하고 말이야. 더울 때는 뭐 별거 있나? 그냥 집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누워있는 게 최고 아닌가? 진짜 요즘 눈코 뜰 새 없이 쉴 시간이 없어가지고 바쁘게 지내는데 제 또 취미가 이제 골프기 때문에 쉬는 날은 이제 골프를 한번 보여드려요? 어때요? 괜찮죠? 아, 근데 사실 날씨가 너무 덥고 제 탑스타를 불러놓고 너무 밖에서만 촬영하는 것 같은데 어, 좀 시원한 데 가서 얘기 좀. 아, 얼굴이 지금 녹아내릴 것 같아. 왜 이렇게 녹아내렸어 얼굴이? 혼자 가벼운 거 들고 여기는 무거운 거 들고. 어?
그래서 좀 시원한 데를 준비했으니까 그걸로 약간 옮기시죠.
어, 갑시다. 뭐 시원한 거 먹읍시다 우리. 아, 어, 뭐야 여기. 여기 뭐지? 페어플레이 그라운드? 어, 여기 이쁘다. 여기 앞에서 나 사진 한번 찍을 수 있어요? 아, 여기 있네. 포토존. 한국 도핑방지위원회 포즈 알죠? 여러분? 짠. 여기 한 바퀴 돌아봐도 돼요?
네, 그럼요.
어. 아, 그럼 뭐야. 내 인생 이야기를 좀 듣고 싶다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 결국에 홍보하려고 부른 거네, 나. 어? 아, 나 갈래. 매니저 시동 걸어. 어?
어?
언급 일도 안 하셔도
언급 일도 안 해? 책임질 수 있어?
일만, 일만?
아, 일만? 그래? 그럼 한국 도까지만 할게. 일만 하라 그랬으니까. 아! 오, 나 이거 알아요. 이거 내가 선수 시절에 그 도핑 검사할 때 했던 건데 이거 뭐지? 정확한 용어가? 자막으로 나가고 있나? 어, 이건 뭐야? 아, 이렇게 뭐 할 수 있는 거구나. 지금 나 지금 더운 날 밖에 세워놔서 불행. <laughs> 어? 어, 내가 내가 또 뭐 해야겠다. 아, 사실 저는 이게 필요한데. 예. 저는 이게 좀 필요한데. 아, 카다. 카다 홈페이지잖아요. 한국도핑방지위원회. 아니, 이게 카다 홈페이지인데 금지약물 검색 서비스라고, 저희도 이제 선수 때 뭐 몸이 아프거나 그럴 때 약을 이제 먹어야 되는데 함부로 아무거나 약을 먹을 수 없기 때문에 여기 금지약물 검색 서비스의 트레이너와 함께 검색을 해서, 안 그러면 도핑에 걸리기 때문에 저희는 막 진짜 소화제, 감기약 뭐 이런 일반적인 약도 그냥 못 먹었어요. 무조건 다 일일이 다 검색해서 먹을 수 있었던 기억이 있는데, 어, 이건 뭐야? Side step? Side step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이거 체험하는 건가?
해보시겠어요?
아니 아니 오늘 좀 구두를 신고 와가지고 이게 또 명, 명품 구두라.
되게 비싸 보이긴 하는데
예, 이게 또 사이드 스텝 하다가 약간 약간 여기가 뭔가 스크래치 나면 내 마음에도 스크래치, 예, 우리 사이도 스크래치. 어, 아, 어색해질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어색해질 수 있...
어, 근데 여기 view가 너무 좋다. 여기 우리 집이었으면 좋겠다. 약간 한강 view네. 와, 여기서 체험도 다양하게 할 수 있고 또 도핑에 대해서 알아볼 수도 있고 또 인생 사진도 남길 수 있는. 와, 이건 뭐야?
검사를 할 때 구십을 채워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구십 밀리미터를 이제 제공을 해야지 정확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제가 구십 밀리미터를 채우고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해볼게요. 아우, 시원해. <laughs> 아우, 어, 구십 밀리미터 꽉 채웠다. 한 방에 그냥. 아까 화장실 못 가가지고 급했어, 급했어.
아까 촬영 시작 전에 저희 제작진끼리 해봤는데 막내 피디님이 이게 아까 몇 개였죠?
어. 이십사 점? 네, 이십사 점을 못 넘으면 제가 여기 있는 분들 다 커피를 사고, 어, 제가 이십사 점이 넘으면 여기 있는 제작진이 저 높은 빌딩 하나 사주고. <laughs> 어, 도전. 어, 왜?
아! 아슬아슬하게. 이게 찍어줘요. 이십오 점. 내가 일부러 재밌게 하려고 딱 일 점 차로. 아, 알잖아, 분량을. 아, 아, 잘 먹겠습니다. 본인 카드로 산 건가요?
아, 그럼요.
아, 그 혹시 영수증 좀 볼 수 있을까요? 법카로 샀을 것 같아가지고.
영수증 바로 버려가지고
아, 진짜로? 잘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약속 잘 지키네.
저희가 이제 드리고 싶은 질문을 모아봤는데 그걸 이제 여기 하나씩 뽑아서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아, 근데 다 질문, 질문이 오면은 다 답을 해야 되나요?
아니요, 뭐 이건 답변하기 싫다 그러면 쿨하게.
넘겨도 돼요? 어, 질문을 뭐 많이 준비했네요? 어? 더 탐나는 것은 구독자 천만 명 대 두산 베어스 감독. 와. 아, 근데 이거 고민하고 있는 자체가 나도 이제 유튜버가 다 됐네요. 사실 너무 영광스러운 건 두산 베어스 감독인데 구독자 천만 명. 와. 제가 지금 이십일만 명이거든요. 천만 명이면 수익이 얼마? 아, 자, 돈부터 계산하면 안 되는데. <laughs> 저는 그래도 두산 베어스 감독이죠. 네. 언젠가는 어, 돌아가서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다는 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독자 천만 명에 흔들린 내 자신이 너무 창피하다. 어, 너무 창피한데? 어. 다음 질문. 네. 다음, 다음 생에 태어난다면 구속 백육십 킬로미터 홈런 타자.
유희관 선수님은 타자 경험도 있으신가요?
어렸을 때는 이제 같이 하니까. 어렸을 때는 이제 투수도 하고 타자도 했는데 둘 중에 하나 꼽자면 구속 백육십 킬로미터. 한번 백육십 킬로미터를 던지면 어떤 기분일지 한번 느껴보고. 왜 이렇게 웃어요? <laughs> 왜 이렇게 기분 나쁜데? 너무 웃잖아.
이루어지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아, 뭘 길어져. 은퇴를 했는데 지금. 어, 기회가 된다면 한번 꿈 같은 얘기지만 어, 구속 백육십 킬로미터를 한번 던져서 모닥불러가 아닌 파이어볼러로 한번 살아보고 싶은 제 마음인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질문 다 끝났습니다.
어, 사실 오늘 여기 이 공간도 너무 특별한데 평소에 쉽게 접할 수 없는 새로운 공간을 하나 더 준비했거든요.
저기요? 저기 아니에요? 평소에 쉽게 접할 수 없는 곳. 나 저기 맨 꼭대기 가고 싶은데 오늘 거기 가는 거예요? 어디, 어디 가는데? 저, 저거?
저쪽으로 가시면은
저기로 간다고?
네, 저기 보시면은 이동형 도핑 관리실이라고 돼 있는데요.
아, 도핑 검사를 여기서 받는 거야? 아, 근데 세상 많이 좋아졌다. 나 때는 그냥 공중 화장실 가가지고 막 불편하게 막 했는데, 아, 여기서 그 도핑 검사를 하니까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안에 들어가 봐도 되나?
네, 입구는 반대편에 있습니다.
어, 계세요? 관계자 출입 금지인데? 나 관계자 아니잖아.
오늘만 관계자 하시죠.
아, 오늘만. 어, 들어. 어! 뭐야? 이렇게 좋다고? 와, 아니, 변기도 있고 엄청 쾌적하네. 왜 나 선수 때 이런 거 없었지? 어, 저, 앉아있지. 너무 좋다, 여기. 야, 한숨 자도 되나?
선수님은 그 도핑 검사 선수 시절에 많이 받으셨나요?
여섯 번? 다섯 번인가 여섯 번 받았던 기억이 있고, 이제 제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공이 빠른 투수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왜 공도 안 빠른데 도핑 검사를 받냐 이랬고, 이게 선발 투수들은 이제 경기 전날 먼저 집에 간단 말이에요. 먼저 가서 집에 가서 다음 겨-, 다음날 경기를 위해 쉬는데, 도핑은 무작위로 뽑기 때문에 걸리면 다시 집에서 와야 돼. 그래서 이제 다시 집에서 야, 이제 야구장 와서 도핑을 받았던 기억도 있고, 알고 오면은 사실 이 선수들도 뭔가 대책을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전혀 진짜 갑자기 들이닥쳐. 그리고 이게 또 조심해야 되는 게 구십 밀리리터잖아요. 이 소변의 양이 구십 밀리리터가 안 나오면은 다시 해야 되는데, 소변을 보면은 이제 배출이 됐기 때문에 기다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물을 계속 마셔.
아,
또 물을 계속 마시고 기다리는 그게 가장 고통. 그게 너무 힘들어서 이제 확신이 있을 때만 시도를 해야 되는.
후배 선수들에게 도핑 방지에 대해서 조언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제 입으로 좀 말하긴 그렇지만 저도 이제 어, 선수 생활을 하면서 어, 꾸준함의 대명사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잘못된 그런 유혹으로 인해서 한순간의 실수로 인해서 평생 낙인이 찍히고 꼬리표로 남기 때문에 꼭 유혹을 참으시고 본인들도 이겨내서 더 팬들에게 사랑받는 그런 선수들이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멋, 멋있으신데요.
아, 아닙니다. 네. 또 후배들에게 한마디 하라니까, 예, 저희 가슴속에 있는 정말 진심 어린, 네, 한마디를 해주고 싶었습니다.
진수
네. 집에 가도 되죠? 끝난 거 아니에요?
선수님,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제, 이제 마무리 멘트 한번 해주십시오.
네. 네. 어, 일단 저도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될 수 있었고, 알고 있던 사실을 정확하게 알 수 있어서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저의 또 인생 이야기를 또 진솔하고 어, 또 후련하게 털어놓을 수 있어서 저에게도 아주 유익한 시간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깨끗한 스포츠 환경을 위해 노력하는 KADA 선수, 선수지원요원, 보건의료인 여러분, 앞으로도 공정하고 깨끗한 스포츠를 위해 힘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약한 국민 없는 강한 대한민국, 한국 도핑방지위원회 화이팅! 안녕. 가도 돼요? 가도 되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 아우, 더워라.